벨 교수님, airship을 빌릴 수 있을까요? 도망친 대주교를 쫓아야만 해요. 지금 당장이요.
이게 갑자기 무슨 소란인가? 일단은 진정 좀 하게.
그래, 침착하자고. 그러다 숨 넘어가겠어.
죄송합니다. 마음이 급해서 그만.
그래서 대주교가 도망가? 어디로? Airship은 왜 필요하고?
대주교가 여신의 정원이란 곳으로 갔거든요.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keystone과 airship이 필요하고요.
Airship을 빌려주는 거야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자네들끼리 움직이는 건 위험하지 않겠나?
그건 걱정할 것 없어.
응? 당신은 누군데 참견을? 잠깐만, 설마 그랑로드 레온?
이곳에 keystone이 있다고 들었어. 혹시 keystone을 빌려줄 수 있겠어?
레온 경께서도 keystone에 대해 알고 계신 모양이군. 그럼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은데.
미안하지만 그걸 설명할 시간은 부족할 것 같소.
하긴 하지만 하는 수 없지. 어쨌든 너희들 그랑로드가 함께라니 걱정 하나는 줄었구나.
아니, 여신의 정원은 나와 카르시온만 갈 것이오. 알겠나? 너희는 여기서 기다려라.
그럴 순 없습니다. 저는 칼리치경의 복수를 해야만 합니다.
아니, 위험하다. 그 복수는 내가 하지.
교수님, 여기 금고에 있는 keystone 저희가 빌려갑니다.
잠깐! 위험하니 멋대로 꺼내지 말라고!
이봐, 그랑로드 씨. 이 keystone은 넘겨줄 수 없겠는걸?
뭐지? 협박인가?
글쎄, 당신들이 다른 꿍꿍이가 있을지 누가 알아? 무엇보다 카르시오는 일전에 세리아드의 keystone을 훔쳐간 전례가 있다고.
생각이나 판단은 자유다. 하지만 너희에게 다른 선택지는 없을 텐데.
나 말이에. 레온 경이 정말 우리의 적이었다면 애초에 대주교와 맞서지도 않았겠죠.
그래, 그래. 그러니까 진정하고.
좋아. 대신 조건이 있어. 우리랑 함께 가. 그럼 keystone을 빌려주지.
진심으로 하는 말인가?
뭐, 싫으면 말고.
알았다. 함께 가지.
나 원 참. 이게 대체 무슨 소란이지?
어이, 너희들. 진짜 따라올 셈이야?
물론입니다. 칼리치경의 복수는 제 손으로 직접 할 거예요.
아니, 난 반대야. 지금 소풍 가는 게 아니라니까?
저희의 실력이 부족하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의지와 마음만큼은 누구한테도 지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.
그래. 과연 네 동료들도 그럴까?
네? 그건...
라스, 네 곁에는 항상 우리가 있다는 걸 잊지 마라.
맞아요. 저희 모두 라스와 같은 생각이에요.
세리아드가 간다면 나도 함께라고.
모두.
나 참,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고서 덤벼드는 거야?
좋은 동료들을 두었군.
네? 레온경?
아니다. 슬슬 출발 준비나 하지.
목숨은 보장 못한다고, 애송이 꼬맹이들.